사각거린 호텔 침구, 폭신한 침대. 방콕 여행의 묘미는 역시 럭셔리 호캉스죠. 여긴 어디? 꿈이었나? 방콕 한 달 살이를 시작한 나. 이번 여행 숙소는 저렴이 호텔 투어를 했다. 저렴이 숙소로 와도 혼자서 다 내려니 숙박비가 확실히 부담이 된다. 하지만 원래 비싸고 반짝거리는 거 좋아하는 나. 능력 좋은 직장인 친구의 은총으로 삼십오만 원대 숙소 체험을 해보았다. 여기는 나름 신상 호텔인 신돈 켐핀스키. 친구는 직장인이라 소중한 휴가로 온 거라 무조건 좋은 숙소 와야 한다며 flex했다. 외관과 로비부터 으리으리하고 밝고 화사했다.
Hello.
안녕.
역시 부자구만.
처음 보니 이런 방? <laughs> 입니다.
아,
자, 소개합니다. 따라라라.
라라라라라.
예쁘지? 괜찮지 않냐?
Garden view인가 보다.
어.
발코니도 있고 좋다. 따라라라라라. 내 방은 한 요만한 것 같은데. <laughs> 여기 거실 반만한 것 같은데?
혹시 침대 공간 정도?
<laughs> 나 지나갈래.
음. 빨리 가.
아, 방 이쁘다.
그지?
이거 얼마라고?
삼십삼인가?
삼십삼만 원?
어.
나는 거기서 이만 오천 원 뚝 떼면 내 방이야. 야, 어디 나가면 안 되겠다.
응, 안 나갈 거야.
방에만 있어야겠어. 컬러를 되게 적재적소에 되게 잘 썼다. 화장대도 있네.
미니바 무료래.
아, 진짜? 뭐 들어있는데? 여기는 물도 남다르네. 물이 종이팩이야.
서랍형 몰라?
아니, 그래, 나 그럼 음료수 먹어도 돼? 와.
나 이거 먹어야지.
로비에서는 라이브 음악이 들리고 삐까번쩍하다. 호텔에 정원도 있어서 잠깐 산책도 했다. 친구가 수영장 간대서 찍사도 해주었다. 멋쟁이 친구는 호텔바에서 칵테일도 사줬다.
짠.
짠!
한 번 더. 짠.
짠! 또 짠!
한 번 더. 짠. 더 가까이 와.
와우.
못 찍었어.
친구가 밥도 사줬다. 혜자로운 직장인 친구. 열심히 벌었으니 열심히 쓰고 백수에게 베푼다.
여기가 그 유명한 미슐랭 그 봐봐. 미슐랭 그 셰프가 만든 셰프에서 만든 거래.
아,
야, 오빠 사줄게. 이건 살 수 있어.
고마워. 좀 비싼데?
사줄게. 아, 그래?
어. 야, 육천사백 원이야. 안 돼.
소프트 드링크는 선 넘었지.
어, 육천사백 원짜리, 육천사백 원짜리 콜라 못 먹어.
이건 안 돼. 이런 거 먹어. 이런 거는 사줄 수 있어.
더 비싼데? 더 비싸.
아, 이런 건 돈이 안 아깝잖아, 근데.
어.
주스 같은 거.
헬시 주스도 있어.
Healthy, healthy, Sunrise. 나 비어 먹으려고.
어, 아저씨는 비어 드세요.
난 창 비어 먹을래, 창 비어.
창 비어?
응.
그럼 나는
응. 다 사줄게. 내가 이것도 못 사주겠냐?
역시 직장인은 달라.
직장인은 미래에 내가 갚아줄 거야.
어, 미래, 어, 미래가 없어, 나는.
<laughs> 아코는 미래에 내가 없잖아. 어? <laughs> 어, 이천이십삼 년에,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내가 갚아줄 거야.
아,
존나 열심히 일해가지고.
아.
모르겠다. 일단 쓰자.
그럼 나는 Sunrise 먹을게, Sunrise.
Sunrise 뭔데? Healthy 주스?
어, 헬시 주스.
그래.
오렌지, 파인애플, 진저, 라임이래. 오케이.
미슐랭 디너 어떻게 생각해? 이거 오빠가 이제 또 능력이 워낙 출중해서 또 사드리잖아?
오빠.
야, 모셔라. <laughs> 야, 같이 고르자. 아.
약간 우거지 죽.
아, 이거 무슨 샐러드 뭐 그거, 그거였나 보다.
아, 맞아. 여긴 더 커먼스 때문에 그래.
친구가 럭셔리 호텔 쇼핑백에 미니바에 있던 주스를 넣어줬다. 수입 영원인 백수인 나는 비록 럭셔리 호캉스는 하지 못하지만 호텔 쇼핑백은 얻어왔다. 여기는 내가 숙박했던 삼만 원대 숙소. 정확히 이야기하면 삼만 원 아니고 이만 팔천 원. 조금 초라해 보일지 몰라도 난 너무너무 만족했다. 별로라는 후기도 봤는데 이만 팔천 원에 뭘 크게 바랄까? 아, 근데 문이 안 열리네.
My key doesn't work.
Could I have your room number, please?
Thank you.
사실 이만 팔천 원도 아까워서 인터넷 카페에서 동행을 구해 이 박은 룸을 쉐어했다. 그래서 일 박에 만 사천 원을 주고 잤다. 만 사천 원이라고 생각하니 다 예뻐 보인다. 방을 구경해보면 그렇게 작지도 않고 있을 거 다 있다. 뷰는 음... 판자지붕 view, partial 초록 view? 친구가 stay한 신돈 켐핀스키 호텔 소파에 누운 게 생각나서 나도 내 방 소파에 한번 누워도 봤다. 음...
아.
และสัญญาณแจ้งรัดเข็มขัดนิรภัยดับ